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스킬 디펜스 해볼게요. 배속은 세 배속. 이 맵에는 히든이 세 마리가 숨겨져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센 유닛 한번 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
우선은 셔틀 두 번 뽑고요. 그 다음에 스카우트 두 번, corsair 두 번. 그 다음에 위에 저글링한테 가시면은 히든 걸립니다. 신은 항상 우리와 함께한답니다. 엔젤, 메딕이죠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제가 갑니다. 어디가 아프세요?
자, 메딕의 스킬 트리에는 셔틀을 뽑으시면 나와있고, 여기서 제일 무난한 거는 하얀색, 그 다음에 성검, 그 다음에 천사의 눈물, 뭐 이렇게가 제일 무난합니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즉시 가겠습니다.
이 십자가 스킬,
알겠습니다. 즉시 가겠습니다.
이 십자가 스킬 별로 안 좋아요. corsair 한 번에 스카웃 세 번 스킬이 제일 좋습니다.
즉시 가겠습니다.
이거는 초반에 못 버텨요, 애들이. 무조건 한 방. 초반에는 passive up부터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이게 스카웃이 가운데로 모이면서 때리고, 그 다음에 퍼지면서 또 때립니다.
어디가 아프세요?
그래서 약간 스킬이 개사기라고 보시면 돼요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제가 갑니다. 가고 있어요. 제가 갑니다.
이 엔젤은 기본 스킬이 되게 좋습니다. 궁극기보다 일반 스킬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궁극기는 약간 보스 잡을 때만 쓰시면 되고, 이게 지금 corsair 한 개 스킬인데 완전 개사기죠 이거.
알겠습니다. 즉시 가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어디가 아프세요? 알겠습니다. 즉시 가겠습니다.
스카웃으로 존다 패고 그 다음에 캐리어까지 나오고.
제가 갑니다. 즉시 가겠습니다.
방금 아칸이 일 차 보스입니다. 나오자마자 죽었죠. 자, 상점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패시브 스킬 확장, 그 다음에 마나 최대치 증가, 마나 일 증가. 현재 일 단계씩 했고, 그 다음에는 패시브 패시브 한번 마나 최대치 증가, 그 다음에 캐리어 스킬 이렇게 사면 될 것 같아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서로 나오는 거 보고 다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다 나왔으면은 corsair 한번, 그 다음에 스카웃 세 번 쓰셔갖고 다 쓸면 됩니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패시브 됐고, 이제 마나 최대치 증가 한번 더 할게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이것도 vulture 나오는 거 다 보고 다 나왔을 때
호출하신 분, 호출하신 분.
이렇게 스킬 한번 써주시면은 다 잡힙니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초반은 뭐 이렇게 스킬을 써도 되고, 그냥 커세어 스킬 이거 하나만 써도 다 잡혀요.
어디가 아프세요? 가고 있어요.
웬만한 거는.
즉시 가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가고 있어요.
약간 히든인데 이 캐릭이 제일 사기입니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즉시 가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이 캐릭으로 못 깰 수가 없어요.
제가 갑니다. 가고 있어요.
그냥 무조건 깹니다.
즉시 가겠습니다. 제가 갑니다. 알겠습니다. 가고 있어요. 즉시 가겠습니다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자, 이 단계 보스 나왔네요.
호출하신 분.
이거는 이걸로 잡아야 되겠죠? 자, 보스. 보스 어디 갔니? 보스 순삭됐죠?
어디가 아프세요?
자, 마나 최대치 두 번 샀고 패시브 두 번 샀으면은 이제 캐리어 스킬 사줍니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즉시 가겠습니다.
어, 이거 뭐야? 그냥 아비터 한 번이네.
즉시 가겠습니다.
커세어 네 번. 아, 이거는 드라곤 소환.
알겠습니다.
아, 이것도 좋다.
어디가 아프세요?
얘 스킬은 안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다 좋아요. 웬만한 건. 이 스카웃 하나 스킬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꺼져라. 자, 또 고스트 나오는 거 다 보고요. 다 나왔을 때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호출하신 분.
자, 캐리어 스킬 배웠고요. 그 다음 아비터 스킬까지, 아니다. 우선은 마나 최대치 증가부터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호출하신 분.
자, 캐리어 스킬을 배웠기 때문에 캐리어가 삼 번이죠. 천사의 눈물 한번 써볼게요. 캐리어 세 번. 어우, 이거 뭐야. 끊깁니다. 스킬이 되게 무식한데? 마나 최대치는 백 원, 백오십 원. 이건 다 해야 되겠어요. 이백오십 원 모아갖고 마나량보다, 마나량부터 이렇게 다 올리겠습니다. 삼 단계, 사 단계.
어디가 아프세요?
혀가 이렇게 꼬이지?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삼 단계 됐고, 이제 사 단계까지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나오는 거 보고 다 나올 때, 다 나왔을 때 스킬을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.
호출하신 분.
캐리어 두 번, 커세어 두 번. 넥서스 지시면은 라크샤샤. 십 단계 스킬.
이 엔젤은 스킬을 쓰시게 되면은 범위가 거의 전체 맵을 다 쓸어요, 애들을.
어디가 아프세요?
그러니까 공방 풀방으로 하실 때 엔젤 캐릭터 고르셔갖고 플레이를 하시면은 욕먹습니다.
어디가 아프세요?
자, 공업부터 합시다. 안 죽네요.
호출하신 분, 가고 있어요. 제가 갑니다. 가고 있어요. 제가 갑니다. 가고 있어요.
아, 이게 약간 불편해, 이 스킬. 스킬이 쿨 타임이 없기 때문에 난이도가 대폭 하락돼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이 스킬이 쿨 타임이 있었으면은 살짝 난이도가 올라갔을 것 같은데 쿨 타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닙니다.
호출하신 분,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세 배속으로 한 이유가 이거예요. 보스를 잡고 나서 이 시간이 상당히 많이 주기 때문에 이 보스, 보스 타임이 시간이 되게 많이 줘요.
호출하신 분, 제가 갑니다.
그렇기 때문에 보스를 잡고 나서 할 게 없습니다. 자, 마나 최대치 증가 네 번 썼으니까 이제 아비터 스킬 살게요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세 배속으로 하면은 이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또 퍼지고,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자, 또 퍼지고.
호출하신 분,
이거만 써도 깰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.
즉시 가겠습니다.
스킬이 너무 사기야, 이거. 자, 또 라크샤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자, 아비터 스킬 배웠네요. 이거 다 배웠고, 다 배웠고, 그 다음에 패시브 업그레이드 이백 원짜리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원래 이 스킬이 이렇게 끊기지는 않았는데 갑자기 끊기네요. 자, 보스 피 일도 안 달았어요. 이거는 궁극기. 궁극기를 쓰시면은 아칸이 나와서 한 대 때려주고, 그 다음에 아칸이 전부 다 배틀로 바뀝니다. 배틀 데미지는 만.
호출하신 분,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마나 오르는 속도 증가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딱히 필요 없을 것 같죠?
어디가 아프세요? 제가 갑니다. 가고 있어요. 제가 갑니다. 가고 있어요. 즉시 가겠습니다.
자, 이걸로 한번 조지고. <clears throat> 거의 지우개야, 지우개. 우선은 상점 아이템은 다 샀네요. 패시브는 다 샀습니다. 그 다음에 공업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가고 있어요.
아, 이 스킬도 되게 편한데. <clears throat> 캐리어 세 번 스킬. 이게 거의 전체 공격이라 command도 되게 쉽고 렉이 걸려서 못 쓰겠네. 공업은 무조건 프로토스 공중 업글 주시면 됩니다. 뭐 아칸이나 배틀한테 업을 주실 필요가 없어요. 배틀은 오십 업 되었습니다 이미.
호출하신 분, 즉시 가겠습니다.
자, 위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죠. 이 하이트갓 이걸 한번 써보고 싶은데 찾아봤더니 아직 미구현이라고 하더라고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구현이 안 된 맵.
즉시 가겠습니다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어, 이 스킬은 이제 피가 안 나는구나.
가고 있어요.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어, 제일 센 거 하얀색. 이 스킬 자체가 하얀색 스킬, 그 다음에 라크샤샤, 그 다음에 궁극기, 딱 이 세 가지만 쓰시면 돼요.
제가 갑니다. 호출하신 분,
나머지는 쓸 필요도 없어요. 이것만 써도 충분히 잡으니까. 자, 이거는 지속시간이 되게 길다.
어디가 아프세요? 어디가 아프세요?
자, 나오는 거 보고 고스트 다 나올 때 스킬을 한번 쓸게요. 다 나왔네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뭉치고 터지고. 자, 보스가 나왔네요. 보스는 커세어 두 번, 캐리어 한 번, 아비터 한 번.
호출하신 분,
이건 궁극기입니다. 궁극기.
호출하신 분, 어디가 아프세요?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보스는 궁극기로 녹이고 나머지는 일반 스킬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거 찍고 자야 되겠다. 졸라 피곤하네.
제가 갑니다. 알겠습니다.
어, 지금 막 눈이 감기는데 억지로 찍고 있습니다. 하품을 제가 한 일곱 번 하고 있어요.
호출하신 분, 어디가 아프세요?
리버 피가 오천에 쉴드가 칠천인데 잡기 편해요, 이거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나오는 것 자체가 뭐 한두 마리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청 많이 나오죠.
알겠습니다.
이거는 지우개예요, 지우개. 그냥 다 녹아버리죠. 데미지 사백오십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즉시 가겠습니다.
자, 나오는 거 보고 다 나올 때 스킬을 한번 쏘겠습니다. 하얀색. 자, 이거는 씨, 무조건 한 방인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피가 구천이백, 아머가 십. 또 나오는 거 보고 다 나왔을 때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그냥 순삭당하네요, 순삭. 쉴드가 구천에 피가 삼천, 합쳐서 만 이천.
호출하신 분,
어글은 오십팔 원. 이거는 살짝 버티네요.
어디가 아프세요?
자, 여덟 번째 보스는 역시나 궁극기로 잡으시면 됩니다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잘 가고.
호출하신 분.
이 아칸 위치에서 배틀이 나오기 때문에 리버 같은 거는 아칸이 따라다니면서 이 배틀로 변하는 시점에 그냥 바로 잡아버리시면 돼요. 보스가 몇 단계까지 있는지 모르겠네요.
어디가 아프세요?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왠지 이게 마지막 같은 느낌인데?
호출하신 분.
또 있나? 자, 또 있네요.
어디가 아프세요?
다크템플러 아머가 사십, 쉴드가 이천, 피가 팔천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즉시 가겠습니다.
하지만 하얀색한테 녹을 것 같습니다. 데미지가 삼백오십오예요. 한 마리당.
호출하신 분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또 나오는 거 보고 다 나왔을 때 스킬 한 방 쏘시면 될 것 같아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그냥 무조건 녹네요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아, 여기 이 라운드가 마지막 같은데 왠지 이렇게 영웅 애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
알겠습니다.
뭐 스킬이 한 방 쏘면은 다 녹아버려갖고.
호출하신 분.
십자가
알겠습니다. 가고 있어요.
십자가 약하다. <clears throat> 이 스킬보다 하얀색 스킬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준 거야?
어디가 아프세요? 호출하신 분.
<clears throat> 피가 두 칸 달아있고 못 잡나 이거? 야, 이게 잡히네.
호출하신 분.
이게 거의 기본 스킬인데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잡았네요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이 라크샤샤는 이 메딕 위에 이게 터지는 게 다 터질 때 전까지 이 넥서스를 지어야지 이렇게 스킬이 나갑니다. 아, 이렇게 너무 늦게 지면은 안 나가요. 바로 줘야 돼요, 바로.
현재 아비터 데미지는 육백팔십팔.
가고 있어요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역시나 이게 제일 좋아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또 나오는 거 다 본 다음에 스킬을 쓰겠습니다. 다 나왔네요.
어디가 아프세요?
어, 야, 순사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어, 되게 길다, 디펜스가.
호출하신 분.
이거는 안되겠다. 어, 됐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어디가 아프세요?
야, 이걸 못 잡아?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라그나사우르. 궁극기 한번 써볼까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반방. 하나도 아니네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갑자기 되게 안 죽네요, 애들이. 아, 하지만 이 스킬한테는 노꾸랑이야, 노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오 분이나 주는 거 보니까 마지막 보스 같습니다. 패시브 업그레이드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야, 피가 안 달긴 안 단다. 뭐, 궁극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걸 이렇게 따라다니시다가 변신하면은 일 점 사. 야, 그래도 피가 좀 남았네요.
호출하신 분, 알겠습니다.
죽을 것 같은데 여기서 잡았네요.
어디가 아프세요?
자, 이렇게 스킬 디펜스 베타 버전 히든 엔젤로 클리어를 한 것 같습니다. 왠지 시간을 오 분이나 주는 거 보니까 마지막 보스 같아요. 자, 클리어 맞네요. 아닌가? The Final Round 캠페인? 아, 깬 거 맞구나. 지지.